빨리 먹어.
야, 들이 핸드폰 끄고 빨리 밥 먹어. 너 배고프다며. 여보, 이거 그릇에다 하면 안 돼? 이거 비비기만 한 그릇인데.
어, 치킨 네.
나 많이 안 먹어도 돼.
들이.
야, 밥 먹고 가, 밥 먹고. 밥 먹고 가.
엄마, 동영상 하지 말고 들이 보여줘.
들이 보여줘?
응.
들이를 보여줘요? 그 말이 뭔 말이야, 그냥?
다 찍었어?